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하, 이제 마지막. 혹시 예전 일인데 개발자 개발 다하고 분석 설계서 쓴 적 있는데 그게 혹시 순서가 맞는건지 궁금합니다. 늘 SI 뛸 때면 개발하고 난 뒤 산출물 설계서 개발된 거 보고 문서 작성하고 있, 했는데 그게 정석인지 궁금합니다. 어, 그게 정석이야? 이상하지? <laughs> 음, 설명을 해줄게. 왜 그게 정석이냐면 원래 에프엠대로 하면 분석 설계 문서 있고 화면 설계서 있고 뭐 디비 설계서 뭐 쫙 이게 설계 문서가 있지. 그걸 보고 개발자가 개발을 해야 되잖아. 그리고 개발이 끝나면 그 설계 문서대로 개발이 됐는지 검수해서 이렇게 해서 감리가 와서 검수를 하지. 어, 잘 돼 있네. 설계 문서대로 개발이 돼 있네. 어, 너희는 잘했구나. 집에 가. 이거잖아. 원래 에프엠은. 그럼 우리나라는 내가 뭐라 그랬어? 설계를 해. 그 다음에 개발을 해. 근데 설계하는 중간에 개발이 들어가잖아. 그러면서 고객이 하잖아. 아, 이 산이 아닌가 봐. 저, 저 산인가 봐. 저 산이 이 산인가 봐. 그러면 설계를 계속 바꿔. 그래서 개발자한테 계속 내려줘서 개발을 계속 해야 돼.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어. 설계 문서 바꾸는데 바꾸고 내가 그걸 다시 정리하고 막 이쁘게 또 만들어서 개발자를 내려보내. 그러면 그거 내려보내야 되잖아. 왜, 왜 설계가 바뀌었으니까 고객이 지랄을 하거나 무슨 일이 있거나 아무리 그러면 개발이 이렇게 내려갔어. 그러면 개발자가 또 다시 개발을 하든 말든 그렇게 돼, 돼야 되잖아. 그러면 시간이 걸리겠어? 많이 걸리겠어? 금방 하겠어? 오래오래 걸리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하니까 설계 분석 문서를 한번 만들어놔. 그 다음에 고객이 와서 뭐를 바꿔주세요. 그러면 이제 구두로 전하는 거야. 아니면 종이로 찍찍거려. 야, 이거 이거 이렇게 바뀌고 디비는 이렇게 이렇게 바뀌고 막 디비 설계하는 이렇게 바뀌고 저렇게. 그럼 문서는 가만히 있지. 그럼 고객이 이 산이 아닌가 봐, 저 산인가 봐, 이 산, 옆산, 그 전국 팔도를 다 돌아. 그 고객이 다 돌고 마지막에 제주도를 딱 찍는 거지. 그 다음에 한마디 하는 거지. 야, 우리나라는 이제 너무 좁다. 외국으로 가자. 이러면 씨발 또 오는 거지. <laughs> 여하튼 그렇게 되면 문서는 가만히 있고 프로그램이 다 바뀌었지. 근데 감리라는 아저씨가 이렇게 오신단 말이야. 그건 뭐야? 그 감리 아저씨 뭐야? 네가 설계 분석한 대로 프로그램이 돼 있냐를 분석하시는 분이거든. 그리고 고객은 뭐냐면 프로그램이 중요치 않아. 문서가 중요한 사람들이야. 근데 문서가 프로그램하고 틀리게 돼 있어. 그러면 너는 컨펌이 나겠냐 안 나겠냐? 그러면 어떻게 했어? 피엠 같은 나 같은 사람. 근데 그렇다고 문서를 중간에 맞출 수는 없잖아. 그러니까 맨날 바뀌는데 맨날 문서만 쓸 거야? 그래갖고 어떻게 되냐면 어 조금 여유로우면 중간에 한번 바꿔. 한번 야 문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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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 그러면 개발하던 중간에 한번 하는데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개발이 끝나. 그러면 다 돼 있지. 그 개발 환경을 바탕으로 설계서를 쓰는 거지. 이제 컨펌 받고 집에 가야 되니까. 고객이나 감리나 이런 사람들은 문서 위주로 보거든. 그럼 어떻게 되겠어? 순서가.
두 번 하는 거지. 분석 설계 쓰고 개발하고 분석 설계를 맞추는 단계. 그러니까 네가 제대로 한 거야. 그게 어디나 그러냐고? 전부 다 그래. 백 퍼센트야. 그리고 막판 돼서 그 나는 피엠일 때 애들한테 좀 이게 하려고 내가 문서랑 하는데 좀 힘들면 엠빵을 하지. 야, 야 문서 너무 많고 시간 없다. 야 엠빵 쫙 나눠주나. 너는 뭐뭐뭐뭐 문서 이렇게 쓰고 뭐 애들 뭐 이거 어떻게 써요? 야 디비 요거 있는 column 요렇게 막 하면 그냥 지가 개발한 거 갖고 이렇게 쭉 문서를 맞춰 쓰는 거지. 어, 네가 제대로 아는 거야. 음, 제대로 아는 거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야 되고 에스아이는 앞으로도 그렇게 한 백 년을 살 거고 뒤로도 백 년을 그렇게 살아왔어. 백 년은 아니구나. 얼마 안 됐으니까. 여하튼 그렇게 된 게 이 세상이야. 그래서 그런 걸 절대로 어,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. 그게 맞는 얘기야. 알았죠? 네, 들어가세요.